피부를 당겼을 때 가운데 쪽에 좀 볼록하게 나온 지방 튀어나옴도 있죠.
네네.
그리고 막 앞볼이 뼈가 만지면 바로 닿을 정도로 고랑이 패여 있어요. 지방 볼록함 정리하고 그 지방을 다 버리지 않고 꺼진 부분에다 넣어서 받쳐주는 수술을 할 거예요.
네.
그러고 나서 훅 패여있는 고랑, 요거는 저희가 중안면거상이래 가지고 팔자 쪽에 있는 요 볼륨을 좀 끌어가지고 얼굴 메꿔줄 거예요.
네.
그러고 나면 이제 아무래도 여기 앞볼 쪽에 비어있는 딱딱한 부분이 이렇게 볼록해지면서 어려 보이는 느낌까지도 나겠죠. 이 모든 거를 눈 아래 절개 하나만으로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하면은 효과는 좋으실 것 같아요. 지금 봤을 때 여기 가운데 쪽 내려오고 있어요. 마찬가지로 좌측 측두부가 처지면서 세모눈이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. 이마가 눌려있다는 느낌이 나면서 좀 답답해 보여요. 저희가 보통 내시경 수술이라고 하는데 이마를 끌어당기는데 눌리고 있는 느낌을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드라마틱하게 해결이 되실 케이스여서 효과는 좋으실 것 같아요.